3D 프린팅 구현. 4차 산업혁명의 중심, 3D 프린팅. 3D 프린팅 기술은 의료 분야, 건축 분야, 우주항공 분야, 식료품 분야에 이르기까지 사용 분야가 확산되고 있습니다. 본 과정을 통해 3D 프린터로 출력하기 위한 준비 방법, 출력 시 발생할 수 있는 오류에 대처하는 방법, 출력 후 출력물 분리 및 후가공하는 방법까지 학습하여 3D 프린팅을 활용할 수 있는 기본적인 소양을 갖출 수 있습니다. 지금부터 3D 프린팅 구현 과정을 통해 3D 프린팅 세계의 매력에 빠져보세요.